똑똑하면은 이제 빨갛게 나오는 다 안 돼. 어, 뭐 그냥 가서 사지 그러면 거기서.
얘네들은? 얘는 얘는 나중에 라면 볶으면 되고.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직도 착실하게 해?
그럼 나 예약 걸어놓은 게 얼마나 많은데.
아, 진짜?
어. 나 중국, 어.
아, 이번에 여행 가서?
중국
선생님.
<laughs> 일자주차하는 정해인.
선생님, 집중이 안 돼요. 어, 사, 아, 오늘 사람이 많네? 오늘 화요일 아니야?
진짜? 화요일인데? 어, 뭐야? 근데 나 약간 그런 거 있어. 여행할 때 사람을 몰고 다녀.
너?
어, 우와.
근데 눈부셔.
맞아. <laughs> 눈을 못 뜨겠는데?
눈을 뜰 수가 없어.
우와. 그래도 따뜻한 거 아니야?
그치? 지금 따뜻하지 않아?
응. 뜨거워. <laughs> 어.
그치?
안 뺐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
어, 짜지. 귀엽다. 귀엽다.
되게 사소한.
응. 꼭 주차장에 주차 안 해도 되는 거?
근데 제주도도 요새 차, 아, 여기다 쓰고 여기다 쓸 거야.
응. 단속해?
우리 얼마나 버스가 안 다니고 택시가 안 다니고 근데
귀여워. 냄새 좋은데?
어. 너무 비누도 파는구나.
응.
너무 신기하네.
우와.
야, 귀여운데?
귀여운데?
어, 있긴 한데? 근데 카페인데?
어, 뭐지? 야, 여기 옆에, 옆에.
아.
여기다. 문턱 조심. 근데 나는
뭘? 아, 케이스?
이어폰.
아, 이어폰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너무 탐나. 책갈피래. <laughs> 왜? 성에 안 차?
아니, 먹어봤더니 막 브레이크 타임이고.
에이, 다섯 시 넘었는데?
아, 그래?
응.
벌써 다섯 시야?
다섯 시 십 분.
시간 빠르네.
그니까. 근데 해, 헉, 좋다.
이래서 나 깜짝 놀랐네. 와.
아, 너무 당황스럽네. 아니, 누가 차를 이렇게 가져가요?
아씨, 깜짝이야.
아, 식겁했잖아. 근데 양옆은 또 제대로 가.
어!
아, 어이없어.
나, 나 진짜 역주행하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우와. 와. 오, 어?
오.
속이 변는데?
<laughs> 오.
<laughs>
고기를 쌌으니까. 야, 근데 한, 그치?
오. 응.
음. 떡볶이 소스 맛있다.
맛있는데? 떡볶이도 맛있고.
음. 콩고물 얻어먹으러 왔나?
근데 어, 너무 불쌍하게 쳐다봐.
땡땡.
<laughs> 그거 말고. 아유.
어이, 뛰어간다.
조심해.
김치보다는 좀 더, 김치에 좀 더 들어가, 협재
응.
이러다 보니까 협재가 좀 더 물이.
응. 어서 오라고.
음.
안 보여.
그치? 그래서 전화 주셨나 보다. 맛있겠다.
응.
우와.
딸기다.
진짜 맛있겠다.
난 딸기가 좋아. 핫하게 왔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비주얼. 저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크게 집을 짓고 살까? 한 덩이 끝나고 새로운 덩이가 아니었을까? 어.
어차피 여기 옆에 홈플스가 있어서.
응. 아, 컴포트 있어?
어, 하니까. 옛날에도 수요일인데도 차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사람이 많나?
음...
셀리 브라운이 말했어.
셀리 브라운. 음, 귀여워. 귀여워. 감사합니다.
됐어요?
귀여워. 미스트랑 함께하는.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나 키링 욕심 버려야 되는데.
대박. 이거 하루방이야?
어.
미쳤다, 귀여워.
아, 나 키링 욕심 버려야 되는데.
언니, 와, 나 이거 너무, 너무 사가고 싶다.
동백도
서울이었으면 이거 샀을 것 같아.
그렇게 열심히 살았군요.
대박. 우와.
오, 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갔어. 헉! 한 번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어딨지? 어, 저기도 있어! 내려가 볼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진짜 뭐. 여기로 있구나.
헉, 세 마리 봤어.
음. 와우.
아, 가서 뭐 먹고 갈만하면 먹고 가고.
감사합니다. 응. 그래, 좋아. 빵끝 세권이네, 언니는. 좋겠다.
근데 오히려 집 앞에 있으면 잘 안 와.
를 하나랑, 진짜? 크로아상?
커버하거나 보호형 파우치 또는 지퍼형 투명 비닐백에 하나씩 분리하여 보관하여요. 기내.